회전컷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 기능도 마찬가지로요. 3D 형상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회전 모양으로 파내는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파내는 작업 알아보도록 할게요. 새로 만들기, Standard IPT 눌러주시고 작성, 2D 스케치 시작, 그 다음에 XY 평면 선택해서 정육면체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점 중심 직사각형 해주시고요. 원점에 맞춰서 가로 세로 30짜리 사각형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영문자 E 눌러서 돌출시켜 주시고요. 대칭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전체 30짜리 확인 눌러주겠습니다. 보시면 원점, 모델 트리에 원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꺾은 새 한번 눌러주시면 각종 작업 평면이 나와주죠. 마우스를 올리기만 해도 그 작업 평면이 어디 지나가는지를 보여줘요. XY 평면 클릭하시고요. 우클릭하신 다음에 가시성을 체크해 주겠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그렸던 스케치를 그렸던 XY 평면은 여기 있고요. 여기 15, 여기 15, 각각 15에서 총 30짜리 육면체를 만들었던 거죠. XY 평면에 대고 새 스케치를 해주겠습니다. 이제 회전 컷을 해볼 거예요. 새 스케치 눌러주시고 보시면 어떻게 돼 있죠? 앞에 형상이 가리고 있죠? 어느 만큼 가리고 있어요? 요만큼이 지금 가리고 있죠? 얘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잠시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때 F7키 눌러주면 잠시 보이지 않는 기능이 됩니다. F7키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가리고 있는 형상이 안 보여주게끔 하는 게 F7키예요. 선으로 중심선으로 사용할 선을 하나 그려주도록 할게요. 중심선으로 사용할 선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요. 요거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두 개 선택하시고 중심선으로 바꿔줄게요. 회전 컷 기능으로 뭘 할 거냐 하면요. 이 사각형 안에 있는 요 형상들을 파내기 해줄 겁니다. 이런 형태로 파내기를 해줄 거예요. 이거 자, 이런 식이죠. 치수구속은 필요한 사이즈만큼 이제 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사이즈, 여기에 사이즈, 여기에 사이즈 각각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파내야 될 원통의 지름도 치수구속을 각각 주셔야 되겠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직접 치수구속을 한번 줘보세요. 요거는 개념을 알기 위해서 치수구속 안 주고 그냥 넘어갈게요. 영문자 R 눌러주겠습니다. 프로파일 선택해 주시고요. 파내기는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돌출하고 똑같이 차집합이라는 게 있어요. 차집합 선택해 주시면 회전이 되면서 확 파내기를 해주는 거예요. 축 선택해 주셔야 되겠죠? 마우스로 축 부분 한번 클릭해 주시고 중심선으로 그었었던 거 축 한번 클릭해 주시면 돼요. 미리 보기가 되죠? 이런 식으로 파내기를 해준다는 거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파내기가 됐어요. 이거 어떤 식으로 잠깐 볼까요? 이거 새 스케치에서요. 앞에 있는 부분을 제가 잘라내기를 해볼게요. 돌출컷으로 아예 요만큼 선택해서 영문자 E 누르고 파내기 해서 속이 어떻게 파내졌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파내기가 되는 거예요. 자, 회전 기능을 사용해서 이런 작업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대신에 그냥 회전이 아니라 회전 컷이 되겠죠? 회전, 여기 보시면 회전해서 차집합 이용해서 파내기를 하면 원통의 형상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깎아내기 기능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회전컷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